저희가 드디어 이사를 가거든요. 청소업체를 따로 안 부르고 저희가 직접 청소할 거거든요. 거의 <laughs> 전쟁터에 나가는 기분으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이사를 앞두니까 마음이 너무 싱숭생숭해요. 다 잘 될 거지만 뭔가 불안하고 걱정도 되고 마음이 좀 그래요. 여기 정말 맛있는데 떠나갑니다 이제.
한번 자를까?
일단은 내가 잘라줄게. 여러분 먹어야 되겠어요. 안녕. 제 생애 처음으로 내 집 마련을 한 거라서 그 빈집을 보니까 정말 마음이 뭔가 <laughs> 이상해요. 너무 좋은 주인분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이삿짐 빠지고도 바닥 청소도 다 해주고 가셨어요. 예쁘게 잘 살다가 저희도 정말 인심 좋게 매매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그렇네요. 지금 식탁을 보러 가고 있어요.
리바트.
여기 아현동 리바트가 되게 친절하시고 가격도 좋다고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서대문구 처음 와봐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우리가 이마트에서 한우차돌 먹는 거랑은 좀 차이는 있다, 그치?
근데 이 정도는 뭐 괜찮지, 상관이.
<laughs>
이거 융이 겉에 여기 닦으시라고 나온 융이세요, 고객님.
예, 예. 아, 네.
온도 조절은 이쪽에서 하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잠금 풀림 상처 보이시죠?
네네.
현재 28도, 30도. 얘네도 지금 저희처럼 더워요.
네.
거의 거울처럼 비친다. 코로나라서 이렇게 다 밀봉된 채로 배송된다고 하네요. 저희는 지금 이게 쇼케이스 한쪽에 있는 모델로 해서 이렇게 사용하려고요. 비스포크도 모델에 따라서 이렇게 사양이 너무 가지각색이니까 잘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남편 대답이 없네요. 영상을 찍으면 항상 저래요. 평소에는 말도 되게 많은데 갑자기 과묵한 척. 오늘 대답 안 해요?
뭐라고요?
오늘 일해야 되니까 많이 드시라고요.
일 안 할 건데요? 사이드 피울 건데요?
네?
사이드 피울 건데요?
사이드 피우는 게 뭐야?
군대 안 갔다 왔어요?
나 조그만 거 하나 줄게.
안 해. 갖고 가, 빨리. 갖고 가. 저희는 이거 먹고 지금 사는 오피스텔을 정리하러 갈 거고, 그게 끝나면 또 신혼집 가서 청소를 시작해야 돼요. 오늘 하루 화이팅! 이거 이렇게 크게 콜드브루, 예, 콜드브루 맞나?
맞아.
맞지? 응. 큰 페트에 나오는 거 사서 먹어보고 있는데 이거 의외로 괜찮아요.
조지아.
진짜 가성비가 좋아. 집에 네스프레소 기계가 고장이 났거든요. 그냥 텀블러에 얼음 넣어놓고, 특히 스타벅스 그 텀블러 그 얼음이 하루 종일 안 녹아요. 그래서 얘랑 그걸로 버티고 있어요.
하나.
추천드려요. 자!
꼴깍꼴깍.
<laughs> 나발! 오늘은 이렇게 손 없는 날에 들어온다고 사실 들어와도 되는데 청소만 며칠째 하고 있어요. 저희처럼 완전히 쓰러져 버린 볼터치 막대걸레의 모습입니다. 청소는 이렇게 천장이랑 <clears throat> 벽면을 일단 정전기 청소포로 다 닦고, 그 다음에 바닥을 이렇게 또 물걸레 청소포로 몇 번씩 닦았어요. 오늘은 안방까지도 다 됐고요. 너무 힘이 없어요. 배고파요. 헉, 뭐야 밑에?
내가 흘린 거야. 먹어봐.
아, 배고파요 진짜.
다 녹았어.
집에 가서. 아, 진짜?
응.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 내 말투가 너무 다르다. <laughs> 여러분, 이거 스마일 찹쌀 꽈배기인데 아시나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희 또 집 청소하러 가기 전에 이걸로 지금 칼로리 좀 채우고 있습니다. 오늘도 집 청소 화이팅! 이미 이삿짐이 차에 많이 실려 있어가지고 남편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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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얘기 안 할 거예요? 혹시 화났어요? 남편이 지금 약간 열받은 것 같아요. 대답을 안 해요. 이런 거 사고 싶은 거는 온전히 제 생각이거든요. 그거 오븐이랑 부딪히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요.
어? 자기 지금 조금 화났어?
어?
힘들어?
아니.
아, 역시 진짜 맛있어. 이사 기념으로 저희가 좋아했던 음식점들을 하나하나 도장 깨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거는 밀방떡이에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뭔가 <laughs> 고장난 것처럼 몸이 안 움직이네요. 지금 짐을 쌀 게 많은데 뭘 해야 되지? 그리고 지금 마트 가서 박스도 좀 구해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움직이기가 싫어요. 진짜 지금 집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먹을 게. 저기 저 그래놀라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 그래놀라 좀 퍼먹어야 되겠어요. 여러분 잘못한 것 같아요. 별점이 높던데 맛이 왜 이렇지? 눅눅해요. 이건 약간 그릭 요거트가 아니고 조금 묽은 요거트에 넣어서 조금 불렸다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무소음 바퀴는 과연 제법 나는데? 이게 여러분 우레탄 바퀴로 되어 있는 무소음 사각대차라고 해서 일반 바퀴보다 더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 근데 일단 무소음도 전혀 <laughs> 소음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는 거. 여러분 신기하게도 물건을 올렸더니 밖에서 소리가 덜 나요. 오, 이 정도면 무소음 맞는 것 같아요. 신기하네. 사각대차 이거 중 사이즈거든요? 중 사이즈인데 충분히 적재가 엄청 많이 돼요. 너무 큰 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끼던 혼수 침대고 그리고 또 아끼던 드레스룸인데 비 오는 날 이삿짐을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빗자국에 막 물들었어요. 남편 또 짐 가지러 갔고 그 할머니 <laughs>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들고 있는 인형인데 머리 산발되셨다 어떡해 할머니. 응, 할머니 죄송합니다. 일단은 여기 들어가 계세요. 네.
머리를 비켜드려야 돼. 여기 좀 계세요, 할머니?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세상에나, 세상에나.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남편이랑 남편 친구가 진짜 고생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되게 애매하게 지금 좁은 오피스텔에 원래 혼수를 조금 가지고 살다가 이제 다시 아파트로 이사를 왔거든요. 이게 전세 기간이랑 지금 애매하고 이런 게 좀 안 맞아가지고 큰 짐들 들어오니까 마음이 좀 편안하네요. 포크? 아니, 포크는 괜찮아.
그건 없지.
이따가 마트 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술은 안 돼. 맛있게 보여. 오늘 아메리카노 진짜 마시고 싶었다.
매.
비 오고 가을 날씨처럼 이렇게 딱 추워지니까 따끈한 아메리카노가 너무 땡기는 거지.
음. 음.
아, 맛있네. 오랜만에 이렇게 먼치킨도. 자기 것도 한번 찍어도 돼? 아치아바타 맛있지.
허락해주지.
아, 안 벌려. 아, 벌리지 마. 빗소리 들으면서 먹으니까 파도 소리 같아. 난 진짜 괌이 너무 가고 싶나 봐, 자기야.
음.
딱 그 블랙커피 따뜻한 거 한 잔이랑 아침에 케이크나 시나본 먹고 그랬던 때가 너무 그립다. 저기요. 사람이 말을 하면
음.
제가 뭐 벽에 대고 지금 얘기한 거예요? 사람이 말을 하면 뭔가 그러니까 피드백이 있잖아요.
음. 상상하고 있었어, 저 그림 보면서 파도.
어느 그림?
위기를 잘 벗어났다. <laughs> 한입 드셔보실래요?
아니요. 빨리 빨리 빨리.
망했다.
왜, 왜, 왜?
아, 망했다. 이거 넣고 했다. 아, 역시. <laughs> 이거 넣고 했다.
저희가 한때 이게
볶음 진짬뽕.
한때 신혼 때 이게 진짬뽕 이거를 너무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내가 분명히 이사하면 살이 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11시 반, 12시 전이다, 그래도. 볶음 진짬뽕을 주겠어.
오예, 내가 신상이다. 면이 되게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
약간 볶음면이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 그거랑 달라, 면이?
다르지?
아, 이게 좀 더 굵네, 면이.
응, 응.
와, 와. 약간 라면 스프를 내 혀에 그냥 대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
음.
와, 소스가 진짜 강력하네.
<laughs> 음.
그치? 아, 역시 예전에 반했던 그 맛이다. 저는 그냥 일반 진짬뽕이 맛있는 것 같아요. 응?
둘이 있을 때의 장점은 이렇게 메뉴를 바꿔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지.
난 사실 한계가 없이 먹을 수 있어, 난. 라면 같은 거는.
여러분 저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한 개 반쯤 먹거든요? 먹다가 막 우에 이러면서 와 진짜 배부르네 막 이래요. 약간 신혼 때 생각난다. 진짜 뭐 야식을 많이 먹었잖아. 그때 한번 살이 엄청 찌고 그 살을 빼느라 힘들었거든요. 다신 그런 짓을 안 하려고 했는데 정확히 이사를 하자마자 병이 도졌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 좀 신혼의 그런 분위기 있잖아. 거기에 취해서 같이 밤에 계속 영화 보고 TV 보면서 막 야식 먹고.
음.
사실 그게 재미죠 뭐. 새집 꾸미면서. 그렇긴 한데 오늘로써 이건 그만.